휘낭시에를 만들어요. 꿀벌이들 하이요. 일단 버터를 팔팔 끓여줄게요. 더워서 선풍기 대꿈. 거품 크기가 작아지면 요나 적기. 큼 아직 아닌가 보당자. 다시 휘적휘적. 버터가 갈색이죠? 잘 태워졌다는 뜻. 찬물에 일 분 식혀줄게요. 이제 달걀 흰자 휘적휘적. 설탕을 설탕 설탕. 설탕 부족해서 나가서 사옴 샤갈. 밀가루 실 요나 섞어주기. 아몬드 가루는 채 걸러 탁탁. 밀가루 또한 쳐줄게요. 섞어줘 볼게요. 두세 개 융화라는 거. 브라운 버터 태운 버터 넣어주게. 엔나 섞어주게. 랩으로 예쁘게 포장해주게. 두 시간 냉장고에 넣어줄게요. F 예열시켜주게. 참고로 곰스 쉬운 베이킹님 영상 보고 따라 만들었습니다. 반죽 섞어주고 짤주머니가 없어서 지퍼백에 넣을게요. 지퍼백 요나 미스였음. 나중에 대참사가 일어남. 지퍼백을 짤주머니 삼아 휘낭시에 틀에 짜주시그윤. 이 지퍼백이 일자 평범띠니가 아니라 밑부분이 사각으로 모양 잡혀있음. 따라서 반죽이 모서리에 껴서 안 나옴. 멍청하다고 욕은 요 지퍼백이 이거 only라 쩔 수 없는 선택이었음을 밝힙니다. 탁탁 털어줘봤어요. H 어디서 본 듯. 휘낭시에야 잘 익어서 나와야 한다. 다이소 휘낭시에 틀은 밑부분이 잘 안 익어서 뒤집어서 retry 하라는 댓글에 따라 뒤집어서 다시 구워줌을 밝힙니다. 식이는 중 케이케이, 식이는 틀이 없듬. 반죽 남은 거 굽는 중. 에이에스엠알 타임 let's go도리. 소리 죽이네.